샬롬, 반갑습니다. IM 선교의 클라라 선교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이제 저와 함께 그리스도인이 꼭 알아야 할 12가지 질문이라는 그 부분을 같이 한번 공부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장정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 질문만큼은 꼭 답변할 수 있는 그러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그 선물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굉장히 값비싼 가방이라는 소개를 받고 선물을 받았었어요. 그걸 메고 다니는데 사실은 그 당시에 대전은 지하상가라는 곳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 지하상가에 가면은 그 대한민국에 사실은 좀 유행하는 그런 것들이 이렇게 쭉 깔려요. 특별히 이제 뭐 명품이나 백화점에서 꽤 괜찮은 물건이 나온다. 그러면 그것을 이미테이션으로 만들어서 지하상가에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다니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제가 가방을 선물을 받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지하상가에 제가 맨 가방이랑 되게 비슷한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진짜 명품인가 아니면 혹시 이미테이션이 아닐까라는 이제 의심이 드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명품과 이미테이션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죠. 명품 가방 같은 경우에는 안에 이제 카드도 있고 넘버링이 있어요. 시리얼 넘버라고 얘기하나요? 뭐 그런 게 있죠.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자기가 굉장히 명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게 가짜인 줄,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게 명품인지 알지 못하면 이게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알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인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사실은 진짜이고 명품이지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은 도저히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게 값으로 매길 수 없기 때문에 값으로 매길 수 없어서 그것이 값어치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에 감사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그 구원과 기쁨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그것을 더 깊게 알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12가지 질문을 통해서 아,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이건 알아야 돼 라는 부분을 한번 볼 텐데, 먼저는 이 책은요, 복음, 제자, 소명이라는 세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복음, 제자, 소명 이렇게 이제 나와 있지요.
복음, 제자, 소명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복음 영역에서는 네 가지 질문을 할 겁니다. 첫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네, 여러분이 같이 읽을 수 있죠? 첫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누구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우리 조금 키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는 누구인가? 라는 부분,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구원은 무엇일까? 라는 이 네 가지 질문을 명확하게 우리가 답변을 하면서 어디로부터 답을 얻어요? 성경으로부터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제자라는 부분에서 보면요. 자, 교회란 무엇인가? 예배란 무엇인가? 그리고 기도란 무엇인가? 성령님은 누구인가? 이것을 간결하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럴 때에 이 복음의 능력을 발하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가치를 알아야겠죠. 아무리 좋은 것도 예전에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글을 읽지 못하는 할머니가 어떻게 했다고요? 벽에다가 종이를 주워왔는데 벽에 진흙이 떨어지니까 그 종이를 갖다 붙였대요. 그러니까 어느 날 이제 외국 사람이 와서 좀 재워달라 해서 그 방에 재웠더니 깜짝 놀라서 할머니한테 얘기하더랍니다. 이거 100달러짜리 지폐입니다. 돈입니다. 100달러가 막 한쪽 벽면에 가득 붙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가치를 알지 못하면 제대로 사용할 수도 없고 그것을 귀하게 여길 수도 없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란 무엇이고 예배란 기도란 성령님이란 누구인가를 알 때에 사실은 누릴 수 있겠지요. 자, 세 번째 우리가 같이 보게 될 질문입니다. 나머지 네 가지 질문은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어떤 나라입니까? 무엇입니까? 전도란 무엇입니까? 순종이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이 총 12가지의 질문을 한번 하나하나 강의마다 답변해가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12강으로 이루어져 있지만요. 사실 이 강의를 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한 가지 멋진 활동을 좀 알려주고 싶어서 여러분 먼저 오늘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12가지 질문이지만 강의는 13개가 될 수 있는데요. 공부를 하실 때는 지금 이 다음 강의인 2강부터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1강은 함께 활동으로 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한번 보게 될 활동은 제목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나의 점수는 하고 물음표가 딱 되어져 있죠. 제가 왜 이걸 이렇게 했었냐면 우리 학생들을 다 같이 모아놓고 여러 ministry에서도 이것들을 했었는데요. 지금 이 세상이 어떠한가를 한번 이해해 보기 위해서 구원의 개념을 또 좀 다르게 그러나 본질적 내용을 한번 전달해 보기 위해서 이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뭐냐면요. 각 개인이 자기 자신에게 점수를 매겨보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자, 나에게 점수를 매겨보는 건데 영성 파트, 그리고 또 어디에 있습니까? 네, 인성 파트, 그리고 실력. 자, 이 세 가지 영역으로 한번 점수를 매겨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기도 능력을 1점부터 10점까지로 생각한다면 몇 점 정도 생각할까요? 라고 생각을 해서 자기 점수를 저는 한 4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말씀의 지식은 몇 점 정도 되는 것 같은가 했을 때 자기 평가를 하는 거죠. 아, 저는 한 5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배 열정에 대해서는요, 저는 한 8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전도 열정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저는 전도는 사실 좀 두려워요. 그래서 한 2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총 몇 점 만점일까요? 영성은요, 40점 만점에 지금 몇 점이 나왔어요? 다 더해보니까 네, 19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인성 같은 부분들도요, 총점은 100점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이제 뭐 예절은 저는 어느 정도 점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점수를 이렇게 쭉 체크를 하는 겁니다. 저 지금 읽지 않고 막 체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체크를 쭉 해서 다 더해서 저는 뭐 예를 들어 한 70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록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영역은 무엇을 체크하는 거예요? 실력 체크예요. 나의 읽기 능력은, 이해하는 능력은, 설득하는 능력은 총점은 60점이 될 겁니다. 60점에 몇 점 정도가 됩니다. 라고 하면 전체는 몇 점이 될까요? 200점입니다. 200점 중에 자신의 점수가 나오겠지요. 만약에 10명이 이걸 좀 같이 한번 해봤다. 그러면 10명이서 점수를 쭉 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점수대로 줄을 한번 서보는 겁니다. 이 사람이 1등급이네요. 여기에서 이 10명 중에 최고 사람입니다. 1등을 주는 거예요. 2등, 3등 이렇게 사람들을 줄을 세워보는 겁니다. 이렇게 1등에서부터 순서대로 쭉 줄을 세우면 마지막엔 뭐예요? 꼴등까지 줄이 쭉 세워지겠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런 얘기를 해요. 야, 너 몇 점이야? 야, 네가 왜 그 점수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점수를 매겨놓고는 내가 너무 나에게 점수를 작게 줬나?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요. 그럼 제가 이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제일 먼저 했던 질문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이 점수가 객관적인가요? 그리고 이 점수가 굉장히 정확한가요? 라는 질문을 해봐요. 그러면 하나같이 뭐라고 얘기할까요? 객관적이지 않죠. 그리고 정확한 점수도 아닙니다. 진짜 이게 나라는 사람에 대한 점수를 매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정확할까요? 자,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말고 주변에 우리가 친하게 지내고 알고 지내던 사람이 아니에요? 저 사람들이 매긴 점수는 정확합니까? 객관적입니까? 하면 어떤 친구는 아, 쟤 저렇게 높은 점수 아닌데 왜 너 거기 있냐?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고요. 또는 쟤는 저 정도 낮은 점수가 아닌데 왜 이렇게 낮게 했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점수를 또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고 타인에 대해서 그 점수가 정확한지 객관적인지를 물어봐요. 그러면 하나같이 정확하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세상은요, 실제로 자본주의 사회 안에서 모든 물건도 값을 매기지만 이 제가 들고 있는 이게 얼마인지, 이 시계가 얼마인지, 이 옷이 얼마인지도 다 값을 매기고 그 값을 지불해야지만 그것을 살 수 있다. 값어치에 맞춰서 우리가 다 서로가 반응을 하죠. 그런데 사람까지도 뭐 한다는 거예요? 값을 매긴다는 거예요. 조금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그날 되게 멋진 옷을 입었어요. 사실은 노숙자야. 사실은 노숙자이고 예를 들어서 물건을 훔쳤던 도둑이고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때렸던 사람인데 멀끔하게 옷을 입히고 굉장히 비싼 차를 타고 호텔로 들어간다. 또는 어떤 사무실로 빌딩으로 들어간다. 그랬을 때 그 앞에 있는 경비원 아저씨가 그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할까요?
자기가 눈으로 딱 보고 나서 값을 매기고 나서 그리고 거기에 합당하게 대우를 합니다. 그런데 막 슬리퍼에다가 옷도 허름하게 입고 손에 기름때가 끼고 이런 상태인데 알고 보니 그 사람은 굉장히 선하고 주변에 영향력을 미치며 많은 사람을 돕고 인류 발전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개발하고 연구한 한 회사의 대표 이사였다고 봐요. 그런데 입은 옷이 행색이 굉장히 초라하고 또 이제 타고 왔던 차가 연구 개발을 위해서 트럭을 끌고 왔다. 그러면 이제 큰 빌딩의 경비원 아저씨가 그 사람을 맞이할 때 어떻게 했을까요? 딱 보여지는 것을 가지고 값을 매겨요. 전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진짜 평가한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진짜 가치를 평가한 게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자기가 아는 것만 가지고 경험한 것만 가지고 값을 매기고 사람을 줄을 세우고 그리고 나서는 거기에 합당하게 이 사람은 좀 무시해도 되는 사람인 것처럼 이 사람은 좀 굉장히 잘 대우해야 되는 예우를 갖춰야 될 사람인 것처럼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세상입니다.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 몇 되지 않는 눈에 보이는 것으로 값을 매기고 줄을 세워서 그 줄 안에 굴레 속에 들어가게 한다는 거예요. 진짜 우리의 가치를 가지고 서로를 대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존엄을 가지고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줄을. 그런데 그 줄 안에서 조금이라도 상위 줄에 가려고 좋은 대학 가려고 노력하고 좋은 옷을 입으려고 하고 좋은 차를 가지려고 하고 아파트 평수를 늘리려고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좋은 직장을 가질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의 눈에 보여지는 것들에 목을 메고 그 순위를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 안에서 아등바등하며 경쟁하고 그 경쟁 때문에 누군가를 미워해야 되고 그것이 세상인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 줄 서 있는 세상에 그 망가진 세상에 오셔서 줄 서 있는 그 우리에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거기서 나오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너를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 1장 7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하셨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말씀이 나옵니다. 이 속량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당시 노예시장에 그 노예를 시장에서는 뭐 할까요? 판매하는 거예요. 노예를 잡아와가지고 그 주인이 값을 매깁니다. 말도 좀 잘하고 젊고 힘이 세고 일을 잘하면서 언어를 뭐 두 개국 정도를 할 수 있어. 그런 사람은 비싸게, 또 이 사람은 병들었고 나이가 들었고 뭐 이런 여러 조건이 좋지 않다 그러면은 싸게 값을 매겨놓고 이제 사가는 거죠. 마치 인부시장에서 사람을 사가는 것처럼. 자, 그런데 예수님이 그 시장에 온 겁니다. 저에게는 값이 얼마가 매겨져 있어요? 다른 사람은 다 비싸게 매겨져 있는데 저는 그냥 뭐 단돈 5천 원 뭐 이렇게 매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게 10만 원짜리예요. 그런데 제가 이걸 사러 가서 100만 원을 주면서 저 이거 살게요, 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또는 10만 원짜리를 사야 되는데 10,000원만 주면서 저 이거 살게요, 주세요.
안 됩니다. 매겨진 값에 맞는 것을 지불해야 돼요. 더 많이 지불한다 그러면 저 사람이 정신이 나갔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사람들도 다 줄 서 있어요. 그래서 일자로 다 이렇게 줄 서 있는데 값이 다 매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도 그 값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좀 무시당해도 되는 흙수저야. 나는 좀 무시함 받으면 안 돼. 난 금수저야. 뭐 이렇게 줄이 서져 있는데 값이 제일 싼 거기로 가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얼마입니까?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 그 노예에게 매겨진 금액, 그 노예의 값이 뭐냐면 속전, 그러니까 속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속전을 내면 이 사람을 사는 겁니다. 노예를 내가 사는 거예요. 속량하는 겁니다. 이 사람을 내가 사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내가 너를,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속량하셨다라는, 거기에다가 구원이라는 표현이 아니라 너를 값을 매겨서 샀다라는 표현을 아예 쓴단 말이에요. 세상에 매겨놓은 값이 있었어요. 이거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뭐라고 얘기해요? 5,000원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뭐 한 거예요? 1억을 갖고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 사겠습니다 하고 1억을 딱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노예 주인이 뭐라고 생각했어요? 이 미친놈 아니야. 5,000원짜리를 누가 1억 주고 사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이 거기서 얘기하는 겁니다. 세상이 네가 매긴 값이 아니라 내가 창조하였고 내가 아버지 된 내가 매긴 값으로 내가 내 아이를 살 거니까 한 말 말고 받고 나에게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의 생명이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그 줄 매겨져 가지고 이생의 자랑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자랑 앞에 줄 세워져 가지고 진정한 가치도 알지 못한 채 아등바등 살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뭐 하셔요? 구원하십니다. 속량하세요. 우리를 사시는 거예요. 예수 피값으로 사셔서 그 줄 서 있는 곳에서 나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보혈로 회복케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뭐합니까? 마태복음 28장이 우리를 향해서 거기로 다시 들어가라는 거예요. 같이 들어갔을 때는 그 줄의 영향을 받아 내 밑에 있는 사람을 볼 때는 우월감을 가지고 내 위에 있는 사람을 비교할 때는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자유로우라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그 체계를 파괴하고 내 앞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당신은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받은 자, 이미 하나님 앞에 매인바 소유된 자입니다. 라는 그 복음을 전하고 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줄 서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어떻습니까? 대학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에 있어서 줄이 세워집니다. 심지어는 수능도 등급으로 매겨집니다. 무슨 한우도 아닌데 등급으로 매겨져요. 너는 1등급, 넌 4등급, 넌 9등급, 쓸모없어. 이렇게 되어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통하여서 실제 아이들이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값을 매긴다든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값을 매기는 자들의 특징이 뭐라고요? 열등감과 우월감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위에를 보면은 열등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다른 밑에를 보면 뭡니까? 우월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것은 그 어떤 것도 건강함을 줄 수가 없습니다. 사랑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줄 세워진 자본주의가 아니라 속량받은 자, 구원받은 자는 모든 것이 가치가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자, 오늘 제가 이 게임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이유는요, 이런 게임을 통하여서 이 12가지 질문에 우리가 이 하나씩 하나씩을 알아갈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요, 회복을 경험하게 되어져요. 줄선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했거든요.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하나하나 알려주세요. 난 너에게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줄 거야. 그게 챕터 2예요. 난 네가 누구인지를 알려줄 거야. 그게 챕터 1입니다. 난 기도가 뭔지를 알려줄 거야. 이런 것들을 이제 알려주시는 거죠. 이 시간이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여러분에게 제자 양육하시고 멘토링하시고 알려주는 시간임을 오늘 저는 그저 통로에 불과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이 강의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강의부터 본격적으로 챕터 1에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활동을 소개했고요. 다음 시간에 챕터 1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